하고는 어떤 추억들이 있어요? 초등학교 그 돌아왔을 때 그러니까.
음, 그 시기가 또 사춘기 시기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어머니랑 대화를 많이는 안 했던 것 같아요.
음.
예.
맞 안 하죠, 보통.
그리고 어머니가 좀 저한테 아들이 이제 하나니까 저한테 올인을 하시고
아,
음.
뭔가 좀 간섭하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저는 제가 많이 좀
그렇죠. 그렇죠.
음.
느껴져서 뭐 신발끈도 고쳐매라, 뭐 걸음걸이도 그렇게 걷지 마라, 집에 일찍 들어와라,
아하.
아이고.
말은 왜 그렇게 하냐 뭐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좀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
그게 여- 어.
어머니가 하도 저한테 이제 그렇게 간섭을 하시니까 저도 모르게 어머니한테 소리를 지르게 되더라고요.
음.
예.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붙잡고 운 적이 있어요.
아니, 그랬어요.
예. 어머니가 본인이 미안하다고 하시면서
네.
음.
엄마가 아파서 미안해. 엄마가 어, 형이 없어서 그러는 거니까 네가 이해해라 하면서 우시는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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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저도 같이 이제 눈물이 나면 엄마 심정이 이해가 가면서도 또 이제 방황하는 또 사춘기다 보니까 그때만 잠깐 그렇고, 예.
아이고. 음.
거의 집에는 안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항상 친구 집에 가거나 친구 집에서 밥을 먹고 온다거나
그랬구나. 그랬구나.
음. 음.
늦게 들어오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예.
예. 근데 정훈 씨가 어떻게 해줬길래 두 분이 오늘 이렇게 찾는지 참 궁금해요.
음,
예.
음, 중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아, 제가 좀 내성적인 성격이었어요.
네.
개그맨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할 정도로 좀
음. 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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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소심하고. 근데 정훈이는 굉장히 그 밝은 에너지가 많았던 친구고, 어떻게 보면은 훈남이다 보니까 그 중학교 그 시기에 약간 연예인 같은 존재였죠.
음.
예, 인기도 많았었고
오히려.
아.
여자친구도 굉장히
아,
어,
많았었고 잘 놀고.
그래요?
어.
그리고 이 친구가 또 제가 가지지 못한 형님이 약간 나이 터울이 비슷한 형님이 계셨어요.
아, 네, 네, 네.
그래서
음.
비슷하네, 상황이.
그 형님한테도 좀 뭔가 의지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집에도 많이 놀러 갔었고, 제가 좀 방황하고 좀
어, 맞아요, 맞아요.
예.
힘들 때 저한테 어떨 때 보면은 형같이, 어떨 때 보면은 정말 소울메이트처럼 제 고민도 다 들어주고, 어떻게 보면 가족한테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을 이 친구한테도 다 털어놓을 수 있었던 정말 최고의 베스트 프렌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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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